시누이가 축의금 만 원 냈는데 봉투 안을 보고 오열했다. 결혼식 날 나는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기분을 느꼈다. 하나뿐인 시누이는 결혼 준비 내내 코빼기도 비치지 않았다. 바쁘다는 핑계로 상견례도 불참했고 흔한 밥 한 끼 사주지 않았다. 남편은 동생이 원래 좀 무뚝뚝하다며 감쌌지만 나는 서운함을 넘어 화가 났다. 신부 대기실에 들어선 시누이의 행색은 가관이었다. 늘어난 원피스에 낡은 운동화. 하객들이 수군거리는 게 느껴져 얼굴이 화끈거렸다. 시누이는 내 손에 꼬깃꼬깃한 봉투 하나를 쥐어주고는 황급히 나갔다.
언니, 축하해요. 제가 급한 일이 있어서 먼저 가요. 오빠 잘 부탁해요.
봉투가 너무 얇았다. 설마 하는 마음에 살짝 열어봤다. 초록색 지폐 한 장이 보였다. 만 원이었다. 아무리 사이가 안 좋아도 그렇지 친오빠 결혼식에 만 원이라니. 나를 무시해도 유분수지. 억장이 무너지는 것 같았다. 신혼여행을 다녀와서도 분이 풀리지 않았다. 짐 정리를 하다가 가방 구석에 처박아둔 시누이의 봉투가 나왔다. 당장이라도 찢어버리고 싶었지만 남편 보란 듯이 따지려고 봉투를 열었다. 만 원짜리를 확 꺼내 바닥에 던지려는 순간이었다. 봉투 안쪽에 붙어있던 얇은 종이가 함께 딸려 나왔다. 꼬깃꼬깃 접힌 편지와 수표 한 장이었다. 나는 내 눈을 의심했다. 수표에 적힌 숫자는 일억 원이었다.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쳤다.
언니, 예쁜 옷 한 벌 못 사 입고 모은 돈이에요. 저 사실 위암 말기래요. 수술해도 가망 없대요. 오빠 알면 결혼 안 한다고 난리칠까봐 숨겼어요. 저 죽으면 장례비 쓰지 말고 이 돈 보태서 꼭 좋은 집 사세요. 우리 오빠 불쌍한 사람이에요. 언니가 많이 사랑해주세요.
편지 위로 내 눈물이 뚝뚝 떨어져 글씨가 번졌다. 늘 헐렁한 옷만 입고 다니던 시누이의 앙상했던 손목이 바쁘다며 피하던 게 아니라 항암 치료 때문에 병원에 있느라 못 온 거였다. 나는 바닥에 주저앉아 가슴을 쳤다. 그깟 자존심이 뭐라고 아픈 사람을 두고 돈 타령이나 했던 내가 쓰레기 같았다. 아가씨, 그것도 모르고 나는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남편이 뛰어와 나를 안았고 우리는 서로를 부둥켜 안고 밤새 울었다. 우리는 바로 집을 계약하는 대신 시누이의 병원으로 달려갔다. 비록 늦었지만 남은 시간이라도 가족으로서 곁을 지키고 싶었다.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차가운 행동 뒤에는 말 못할 아픔과 희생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가족을 위해 희생한 시누이의 기적을 바라는 마음으로 좋아요를 눌러주세요.